신생아에게 딱딱한 음식을 먹이는 엄마는 없습니다. 아직 음식을 먹을 이도 없고 또 딱딱한 음식을 소화시킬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생후 6개월 이전에 고기나 생선을 먹이지 않습니다. 특히 돼지고기 같은 경우는 최소 15개월 이후에나 먹이고 또 닭고기도 6개월 이후에 가슴살 정도만 먹일 수가 있습니다. 다른 부위는 아이가 소화시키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달걀도 9개월 이후에나 먹일 수가 있고 또 건강에 좋은 과일들 중에 딸기나 포도, 토마토도 돌이 지나서야 먹일 수가 있고 오렌지나 귤도 9개월이 지나야 먹일 수가 있습니다. 곰돌이 푸우가 좋아하는 꿀도 마찬가지입니다. 돌 전에 먹여서는 안 됩니다. 그러고 보면 푸우도 아마 한 살은 지났지 않았을까. 모든 것이 먹을 수 있는 때가 있습니다. 내가 준비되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있고 때가 되면 먹어야 할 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에게 필요한 때에 적당한 음식을 주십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 우리는 몸은 점점 자라나는데 먹는 것을 싫어합니다. 오늘 본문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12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2절 시작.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아멘. 믿은 지 오래되었는데도 여전히 말씀의 초보에 대해서 더 배워야 할 처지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은 지 10년이 되고 20년이 되었는데도 도를 가르치는 자가 되지 못하고 여전히 말씀의 기본도 모르는 자로 살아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14절을 보면 단단한 음식을 먹는 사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14절을 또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들이 먹는 것입니다. 장성한 사람이라는 것은 곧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훈련을 받아 이제 선과 악을 잘 분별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권면하고 싶은 것은 바로 젖먹이 신앙을 넘어서 좀 더 성숙하고 장성한 그런 신앙을 가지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장성한 신앙을 가지려면 식단이 달라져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장성한 신앙을 가지기 위해서 먹어야 할 단단한 음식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단단한 음식은 시련이라는 음식입니다. 우리말에 양약고부, 좋은 약은 입에 쓰다고 했습니다. 환자가 맛이 쓰다고 해서 그 약을 먹지 않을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시련이란 맛에 비유하면 쓴맛에 비유하는 것입니다. 괴테의 유명한 시구에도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은 자, 근심으로 침대에서 눈물로 온 밤을 새보지 않은 자는 결코 하늘의 능력을 알지 못한다. 여기서 눈물 젖은 빵은 시련의 빵입니다. 시련이 없이 세워진 믿음의 사람들은 없습니다. 모리아산에서의 순종이 없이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이집트에서의 노예 생활이 없이 요셉의 믿음에 대해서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의 그 후회되는 밤이 없이 베드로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말할 수는 없습니다. 수없이 매맞고 수없이 죽을 뻔했던 바울의 그 고통이 없이 바울의 사역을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시련은 우리가 좀 더 강한 믿음, 성숙한 믿음을 갖기 위한, 그렇게 되기 위한 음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먹어야 할 음식.
그래서 욥기 23장 10절에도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였습니다. 시련의 밤이 깊을수록 더 깊어질수록 찬란한 아침이 가까이 왔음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시련을 이겨내려면 우리 안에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소망이 우리를 이기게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말씀에 환난을 통해서 인내를 배우고 인내를 통해서 확증에 이르고 그 확증을 통해서 소망이 견고해진다고 말씀합니다. 시련을 통해서 우리는 오히려 확실히 믿게 되고 그렇게 얻은 확증은 우리에게 진정한 소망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소망은 나를 새롭게 하고 소망은 나를 견딜 힘이 있게 합니다. 시편 18편 1절에 사랑합니다 나의 주님, 왜냐하면 주님을 통해 내가 강하여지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걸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고 고백하죠. 삶을 견디게 하는 소망도 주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분이 나를 강하게 하십니다. 강하게 하신다는 것은 고난의 내성을 길러주시는 것이고 시련 앞에서 더 단단해진다라는 뜻입니다. 시련 앞에서 내 소망이 더 커져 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소망을 더 크게 가지십시오. 시련 앞에서 그 소망이 더 단단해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시련이라는 단단한 음식을 맛나게 씹어 먹으시기를 바랍니다. 맛있게 드세요. 둘째로, 단단한 음식을 먹는 사람은 오해라는 음식을 먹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아는 다윗은 그 삶의 수많은 시간을 오해를 풀지 못하고 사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를 인정하고 자신의 딸까지 주었던 장인어른 사울은 끝까지 다윗을 인정하지 못하고 죽이려고 쫓아다녔습니다. 그것은 다윗이 자신의 왕위를 넘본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음식을 잘 소화시켰습니다. 생선을 먹을 때에 가시를 잘 발라서 먹는 것처럼 사울의 공격 속에 숨겨져 있는 가시들을 잘 피했습니다.
분노라는 가시, 모욕감이라는 가시, 자존심이라는 가시, 변명이라는 가시, 편견과 선입견이라는 가시, 복수라는 가시들을 잘 발라내고 그런 모든 가시들을 지혜롭게 잘 발라내서 은혜와 또한 기다림으로 오해라는 음식을 잘 소화시키며 살았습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내 진심과는 상관없이 나를 오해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달리 사람들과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로마서 14장에 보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오해할 수는 있지만 비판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믿음이 연약하여 하는 말이지만 잘 생각하라는 말입니다. 또 내가 그보다 더 잘났다는 생각도 버리라고 합니다. 오해 음식을 잘 먹으려면 그 속에 담겨진 여러 가지 가시들을 잘 발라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면 그 오해 속에 담긴 사탄의 가시들에 찔리지 않을 것입니다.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처럼 오해가 풀리고 나면 오히려 더 좋은 관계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서로의 진심을 맞대고 나면 오히려 더 존중하는 관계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진심을 만나고 난 후에 하나님을 오히려 사랑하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오해를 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사실 그것을 위해서 십자가로 자신의 진심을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이제 오해를 풀고 하나님에 대한 오해도 풀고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십자가의 진심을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단단한 음식을 먹는 사람은 외로움이라는 음식을 먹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진리를 걷는 길은 외롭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그 외로운 문, 곧 좁은 문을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과 14절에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가야 할 좁은 문은 무엇입니까? 주님을 위해 내가 선택해야 할 좁은 문, 인생의 짐들로부터 나를 자유케 하고 내 인생을 바르게 가게 하는 그 좁은 문 말입니다. 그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한 가지 견뎌야 될 것은 바로 외로움이라는 것입니다. 외로움. 여러분, 외롭습니까? 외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까? 사람이 없어서 외로운 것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그 사는 길 위에서 당하는 그런 외로움 말입니다. 그런 외로움이라면 이제 즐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외로움이 나의 맛있는 음식이 될 때에 비로소 우리는 주의 길을 바르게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와 같이 투정 부릴 때가 지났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나만 알아달라고, 나만 알아봐달라고 할 때가 지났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나를 좀 부드럽게만 대해달라고 할 때가 지났습니다. 이제는 우유를 먹을 때가 아닙니다. 이제는 주님을 위해 더 단단한 음식을 먹고 자라야 합니다. 시련이라는 음식을 잘 먹어야 합니다. 오해라는 음식을 잘 소화시켜야 합니다. 외로움이라는 음식을 즐겨야 합니다. 이 음식들을 맛있게 지혜롭게 먹어야 합니다. 이 식단은 우리가 믿음의 장성한 자가 되기 위해서 꼭 먹어야 할 것들입니다. 여러분, 이제 성장을 위해서 단단한 음식을 먹으십시오. 주를 위해 좀 더 까다로운 음식도 즐기십시오. 주님을 위해서 내가 싫어하는 음식도 먹기를 시도해 보십시오. 주를 위해 겪는 그 고통이 인내를 배우게 하고 그 인내가 나의 증거가 되어서 결국은 소망에 이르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지금보다 더 굳세어지십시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지금도 함께 하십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린아이처럼 몸은 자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유를 찾는 불균형의 아이가 되지 않고 어른아이가 되지 않고 하나님, 적당한 때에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잘 먹고 소화시키며 장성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앞에 시련이 놓였습니까? 또한 오해가 있습니까? 외로움이 나를 엄습합니까? 그 모든 것들을 잘 먹고 잘 소화시키며 주의 길을 가게 하시고 주께서 내 인생 가운데 주신 이 과제들을 기쁨으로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